됐어. 지금 이거 3점등 여기 보면은요, 스마트 전자찌 이거 보이지 사장님 했지? 3점등이 다시 입고되었습니다. 3g, 4g, 5.0g, 6g. 이게 길이거든요. 생긴 건 몸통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작년에도 들어와서 굉장히 많이 팔렸는데 이게 고장률이 없어서 인기가 되게 많아요. 모르는 분들은 좋은지 모르지만 써보신 분들은 재구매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425 건전지를 사용하고 찌톱도 굉장히 튼튼하고 주광 케미가 왕방울이어서 이렇게 머리가 주광 케미 역할도 잘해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머리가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른 주광 케미 잘 보이는 거 자기가 원하는 걸로 껴서 쓸 수가 있다. 쓰다가 얘 머리가 깨졌다 그러면은 요거만 별도로 사서 끼울 수가 있습니다. 찌톱 전체를 갈지 않아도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에폭시로 두 번 방수 처리가 잘 되었다고 해요. 여기에 칩이 들어가 있거든요. 불어는. 그래서 이쪽에 물이 들어가면 고장이 잘 나요. 그래서 이 회사는 에폭시로 두 번을 방수 처리를 해서 여기가 완벽한 방수가 돼서 고장률이 굉장히 적어요. 장기간 사용하면 고장이 당연히 나겠지만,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되었을 때 이 찌톱도 굉장히 굵어 강해요. 약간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당기면 여기가 틈이 생겨. 네, 뭐 에폭시로 방수 처리를 안 한 회사들은 여기에 이게 생겨서 틈이 생겨서 알게 모르게 일로 물이 들어가면 금방 고장률이 높아요. 여러분이 비교해 보면은 알 거예요. 뭐 타사 어디 어디라고 얘기하면 제가 안 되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그건 검토해 보면은 알 것이고, 저도 뭐 비교를 해봤는데 그래요. 그래서 이 회사의 장점은 여기 에폭시로 방수 처리를 잘해서 고장률이 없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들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되게 강해. 이거 봐. 부러지지도 않아. 뭐 끝까지 하면 부러지겠지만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425 건전지가 들어가는데, 이 425 건전지를 이렇게 끼면 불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제 빼서 찌통에 이렇게 반대로 끼면 여기에 무리를 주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하는 것보다가 반대로 여기 안에 쏙 들어가면 이게 쏙 들어가. 쏙 들어간 후에 빼갖고 이렇게 해. 이렇게 하면은 다 닫혀요. 네, 이런 장점도 있거든요. 이제 3위 건전지를 쓰는 전자찌를 봤더니만 이걸 꼽았다가 이 반대로 이렇게 꼽아갖고 이렇게 하니까 이게 잘 안 닫히더라고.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그런 대부분 그랬어요. 근데 얘네는 이거 자체를 그냥 여기다가 쏙 넣고 이걸 닫으면 다 잠긴다. 그래서 여기에 무리를 주지 않아서 고장날 확률을 줄일 수 있다. 네, 그런 장점이 있는 거를 모르는 분들은 잘 모르거든요. 신경 안 쓰고 보면. 근데 다른 회사 찌와 비교를 하면 그런 장점이 있어서 되게 편하고 좋아요. 그러니까 이 건전지를 이 안쪽에 넣어도 무리가 없다. 그 다음에 여기 에폭시를 두 번 사용을 해서 물이 새 들어가지 않아 방수 처리가 잘 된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방수 처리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 공간이 안 생겨 물이 들어가지가 않는다. 그 다음에 요거는 주광 케미를 뺐다 꼈다 할 수가 있다. 감사합니다. 중요한 건 현금가시 저렴이 드립니다. 소비자가는 25,000원이지만 현금가시 가격은 비밀. 방문하는 선에서 안내합니다. 끝.